오늘은요, 특별한 단팥죽을 맛있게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청와대 가면은 아주 맛있게 하는 맛집, 그 단팥죽 맛집이 있어요. 근데 오늘은 그때를 생각하면서 한번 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죽은 정말로 맛있어요. 밥보다 잘 넘어가고요. 또한 포만감이 있어서 아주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간식으로도 으뜸이고 주식으로 함께 식사로도 훌륭합니다. 재료를 시작하는데요. 팥 2컵입니다. 새알심이 350g입니다. 대추 5개, 흑설탕 3큰술, 꿀 2스푼, 그리고 약간의 잣과 밤이 있습니다. 그리고 계피가 들어가도 되겠고요. 생강차, 꿀물이 들어가도 되겠습니다. 둘 중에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팥은요, 쓴맛이 있어요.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그냥 삶으면 안 되고 10분 정도 끓는 물에 삶아요. 삶아서 이제 버리고 그 다음에 1시간 동안 푹 삶아요. 그리고 이게 너무 지루하다 싶으면 압력솥에서 15분에서 20분 정도 삶으면요, 소금 한 반 티스푼 넣고요, 작은술 하나 넣고 15분에서 20분 정도 푹 삶으면 팥이 터질 정도로 이렇게 삶아지게 됩니다. 예, 팥이요, 삶는 시간이 뭐 1시간도 걸리고 압력솥을 하면 15분에서 20분 걸리기 때문에 미리 삶아놔서 제가 이렇게 팥물을 체에다 걸러놨습니다. 그래서 이게 좀 하다 마른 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체에다가 요거를 으깨주면 돼요. 할 때는 조금 번거로워도요, 재밌고 맛있습니다. 이제 오늘은 왜 특별한 단팥죽이냐면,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동지섣달 이렇게 막 가면은 이렇게 단팥죽을 해 먹었잖아요. 그것은 많은 재앙에 물러가라고 피를 상징하는 거예요. 그래서 막 여기저기다 문에다 뿌려가지고, 문뿐만 아니라 온 집안에다 뿌려서 재앙이 물러가라고, 잡기가 물러가라고 그렇게 한 그러한 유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도 있겠지만은 기독교에서는 지금 사순절 기간인데요. 팥은 그 피 색깔하고 비슷하잖아요. 그래서 죽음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생명을 상징하기도 합니다. 그리고 우리 인체의 70%가 피잖아요. 우리가 피가 없으면 죽는 것처럼 정말 코로나 바이러스와 또 우크라이나 전쟁, 그런 많은 재난이 있는데 그러한 것들이 싹 재앙이 물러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소망합니다. 이제 됐습니다. 그래서 이게 그냥 팥죽을 끓이면 믹서기에다 갈으면 껍질째 먹으면 참 좋아요. 그렇지만 단팥죽은 굉장히 부드러워야 되거든요, 특징이. 그래서 곱게 이렇게 팥물을 빼서 조금 전에 미리 해놨거든요. 이렇게 곱게 됐어요. 그 건더기 하나도 없이 껍질 없이 다 됐습니다. 그리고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저어가면서 끓여야만이 달라붙지 않습니다. 한쪽에서는 물을 끓이고 있어요. 이렇게 끓이다 보면 물이 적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여분으로 한쪽에서는 끓이면서 젓고 있습니다. 그리고 소금을 반 티스푼 넣어주세요. 어떤 음식이든지 소금이 들어가야 기본의 맛을 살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들어가는 것은요, 팥이 2컵을 삶았거든요. 새알이 350g, 대추 5개, 흑설탕 3큰술, 꿀 2스푼, 밤하고 잣이 약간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계피도 들어가지만 저는 계피를 삭제하고 생강차 해놓은 거 있어요. 꿀에다 재워놓은 거. 그래서 제가 필요할 때는 사용하거든요. 자기의 기호대로 계피를 넣고 싶으면 넣으시고, 생강차 꿀물에 재인 그런 생강청을 넣으셔도 되겠고, 생강청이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서 그걸 넣습니다. 이렇게 끓고 있을 때 350g 새알을 넣습니다. 그리고 팥을 삶을 때는 언제든지 끓는 물에 한번 10분 정도 삶아 가지고 버려야 돼요. 그래야 팥의 그 쓴맛이 사라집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저는 이렇게 통팥을 약간 씹히는 맛으로 으깨지지 않을 정도로 이 통팥을 반 컵을 넣습니다. 씹히는 느낌이 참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저으면서 끓여줘요. 피는 고난을 상징하지만 정결하게 깨끗하게 한다는 의미도 있습니다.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사순절 시기에 의미 있는 거라고 해서 제가 특별한 단팥죽이라고 제목을 붙여봤습니다.
네, 이렇게 끓고 있죠. 끓을 때 흑설탕 들어갑니다. 3큰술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맨 나중에 고명으로 올릴 건데요. 잣을 준비했어요. 잣 몇 개 띄웁니다. 그리고 요거는 밤이에요. 그리고 대추를 돌돌 말아서 고명으로 올릴 거를 썼지만 그 대추의 향기가 있어서 고전적인 맛이 납니다. 그래서 대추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상관은 없어요. 근데 또 예쁘게 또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. 꿀 2스푼 들어갑니다. 그리고 아까 조금 전에 생강청 한 거 제가 약간 넣겠습니다. 꿀에다가 생강을 얇게 저며서 생강청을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좀 넣습니다. 그리고 요 농도는요, 녹말물을 해서 녹말물을 했거든요. 요걸로 이렇게 농도는 해 주셔야 돼요. 집에 저는 이렇게 그 찹쌀떡이 있어서 이렇게 썰어서 한번 넣어보려고요. 약간 굳어서 안 먹게 되는데 여기다 같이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찹쌀떡을 넣습니다. 그리고 농도도 진해지고 같은 새알심이 그 찹쌀이기 때문에 상관이 없을 것 같아서 넣었습니다. 이게 끓이다 보면 이렇게 거품이 나요. 거품은 걷어내 주세요. 거품이 꽤 나네요. 정말 스트레스 있고 또 직장인들 업무에 시달리다 보면 짜증날 때는 이렇게 달콤한 거 먹으면 아주 기분이 좋아지면서 스트레스가 날아갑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간식으로도 좋지만 주식으로도 손색이 없는 이 단팥죽 이렇게 끓여보는데요. 전통 음식이죠. 또 고난의 상징 피는 우리를 정결하게 깨끗하게 해주는 그러한 힘이 있습니다.
부활절도 중요하지만 죽음의 십자가가 없으면 우리가 구원이 없겠죠. 그래서 이렇게 맛있게 피의 상징인 팥죽을 끓여봅니다. 거의 다 익었어요. 그래서 한번 담아보도록, 요 농도를요, 제가 물녹말 미리 준비한 거 요거 넣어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농도가 묽어서 안 돼요. 샤우심도 넣고 찹쌀떡도 넣었지만 물녹말을 이렇게 농도를 봐가면서 무조건 많이 붓지 마시고요. 농도를 이렇게 봐가면서 이렇게 저어주세요. 옆에 끓는 물을 놨는데 더 붓지 않아도 적당해요. 이렇게 체에 받쳐서 아주 이물감도 없고 좋습니다. 예. 약간 졸여보겠습니다. 그리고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한 그릇 담아봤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다 밤을 미리 설탕에다 졸여놓은 거 있거든요. 밤을 5개를 익혀놓은 거 설탕에다 절여놓은 거 넣고요. 이거는 대추 돌돌 말아서 고명으로 만들었거든요. 대추를 대여섯 개 띄웁니다. 그리고 잣가루, 잣을, 통잣을 몇 개 띄워요. 팥죽의 색깔, 또 예수님의 피의 색깔이 라일락 그 보라색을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아주 요즘 흐드러지게 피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이 팥죽 드시고 건강도 또 다이어트도 잡으시고 또 이제 이 기간에 정말로 맛있는 음식을 자꾸 드실 때마다 여러분들이 건강해지면서 행복해졌으면 고맙겠습니다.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